엄청납니다. 유럽 통산 이백 호 골이라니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먼저 소니의 득점 장면 및 교체 후 나온 반응들입니다.
메디슨의 멋진 패스, 히샬의 어시를 받은 손흥민의 득점.
히샬 왼쪽, 소니 중앙. 드디어 해답을 찾았어. 리그는 우리 거다.
손흥민과 선수들이 리그 타이틀을 노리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게 이상한 거지. 이런 기대가 아니야. 이런 게 스포츠니까. 리그 우승해버리자고.
손흥민은 또다시 골든부트를 노리고 있지. 우리가 케인팀이고 손흥민이 받아먹기만 했다고 했던 멍청한 놈들은 모두 아닥해라.
손흥민의 이번 경기 골과 지난주 아스널전 첫 골. 수비수들 비집고 완벽하게 뛰어들어 마무리하는 모습이 너무 섹시해.
방금 소니의 그 패스도 죽이네.
대단한 골이라고 말할 수밖에.
아름다운 득점.
구 번 역할에서 손흥민이 죽여준다니까.
판타스틱한 골이야. 손, 히샬, 메디슨까지 모두 완벽한 플레이였어.
그 코리안 가이구만.
같은 날 함께 득점을 했던 황희찬 선수를 펩 감독이 코리안 가이라고 부르는 것에 대한 비아냥입니다.
그는 저런 피니시를 너무 잘한다니까.
소니가 돌아왔으니 혼란은 조심하라고.
바로 전에 히샬이 찔러주지 않아서 소니가 열받았었는데 이번엔 성공이야.
메디슨의 멋진 패스, 손흥민과 히샬리송의 깔끔한 플레이가 돋보였어.
윙에서의 히샬이가 오늘 아주 효과적이야.
손흥민이 스트라이커, 히샬이 윙이라니 미친 소리 같았지. 근데 오히려 천재적인 발상이야.
히샬 왼쪽에 소니 가운데 작전이 완전 성공적.
손흥민이 또다시 두 명의 센터백 제끼고 득점에 성공했어.
손흥민은 역대 백 명의 선수이며 메디슨은 월드 클래스 선수이지. 누가 동의하지 않을 수 있겠나?
알리송은 세계 최고의 키퍼 자리를 계속 지키고 있어. 손흥민의 쩌는 슈팅이었는데 막아버리네.
소니 아니면 알리송한테 점수 얻어내는 건 힘들겠어. 너무 잘해.
그냥 손흥민한테 패스 찔러주란 말이야. 왜 찬스를 내팽겨치고 있냐?
살라의 스루패스와 손흥민의 질주, 스피드와 마무리라면 정말 아름답고 치명적인 콤보일 듯.
손흥민 때문에 너무 행복하다야. 지난 시즌의 그 그지 같은 축구는 그가 쇠퇴한 것처럼 보이게 했지.
메디손, 히샬리송, 흥민손. 빡시게 가자.
손흥민은 이 행성의 지배자가 되어야 해.
교체 후 반응입니다.
손흥민 나가니까 공격이 죽어버리네. 저번 경기랑 똑같아. 히샬은 스트라이커로서 너무 정적인 움직임이야.
손흥민 없으니까 완전 멍청이 팀 같다.
손흥민이 빠지면 제대로 된 피니셔가 없는 게 걱정이야. 엘리트 피니셔까지 바라는 게 아니라 믿을 만한 선수라도 있으면 좋겠어. 손흥민은 이번 시즌 이미 센에게 어시스트도 놓쳤다고.
왜 히샬이 아니라 손흥민을 뺀 거냐고.
손흥민 나간 뒤로 형편없어 보여.
엔제 감독, 손흥민을 너무 일찍 뺐다고요?
이게 팩트네. 소니가 없으면 득점 찬스도 없음. 히샬이가 그걸 해내진 못할 거야. 두 명이 빠진 팀을 상대로 활약할 수 있는 경기인데 거의 투명인간 같아. 공간을 만들기 위해 뛰거나 움직이질 않아. 자세히 지켜보는데도 그냥 서 있는 동상 같음.
두 명이나 레드카드. 손흥민을 빼선 절대 안 됐었는데.
젠장, 이 아홉 명 상대로 발라버리려면 손흥민이 필요하다고.
소니가 구십 분 뛸 만큼 몸이 좋아졌으면 좋겠어.
다음은 경기 후 엔제 감독의 인터뷰 중 일부에 대한 반응입니다. 손흥민이 백 퍼센트 몸 상태는 아니었지만 어제 대화를 했었고 그는 간절하게 경기에 나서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다 하겠다고 했고 실제로 그렇게 했지요. 결코 구십 분 풀타임을 뛰지는 못한 상태였고 우린 그를 육십 분 정도만 뛰게 할 예정이었지만 그는 또다시 최전선을 이끈 공격수였고 계속해서 압박을 해줬습니다. 골까지 넣었고 주장으로서 정말 대단한 헌신을 보여줬습니다.
그가 패스미스했을 때 그걸 되찾으려고 사십 미터 전력 질주하는 모습은 너무 보기 좋았지. 근데 햄스트링 잡으면서 통증을 느끼는 것 같았어. 루턴과의 다음 경기에 나가면 안 되겠지만 감독 말을 들으니 그는 뛰고 싶어 할 것 같네.
우리의 캡틴.
그가 이 클럽을 위해 얼마나 많은 고통을 이겨내고 득점했는지 엄청난 거야.
통증을 느끼면서도 뛰고 차고 턴하고 한 시즌 전체 동안 그랬다는 게 상상도 못하겠다.
교체 직전에 햄스트링 쪽 부위를 살짝 만지고 경기장을 빠져나갔어. 확실히 몸이 안 좋았던 거지.
근데 그가 빠지니까 우린 형편없었어.
듣기 전엔 몰랐던 사실인데 손흥민은 지난 몇 년 동안 햄스트링 부상을 세 번이나 당한 적이 있다고 해. 그한테 햄스트링은 골치를 썩이는 성가신 부위 중 하나일 거야. 확실히 적절한 휴식이 필요할 듯.
조만간 우린 소니 원맨팀이라고 불릴 거고 레알과 이적설은 더 강해질 거야. 그 없이도 승리를 따내서 다행인 거지.
그러면 안 되는데 소니가 교체되는 모든 공격이 무너지는 걸 봤어.
엔제는 클린스만이 친선 경기에서 소니가 구십 분 뛰면 안 된다는 걸 보여준 거야.
감사하게도 구독자 삼만 명이 눈앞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소니가 일월 아시안컵 때 얼마나 나가 있어야 하는 거지?
한국이 얼마나 선전하느냐에 따라 달렸지.
클린스만이 감독이라 소니를 금방 보내줄 거야.
역시 클린스만은 토트넘을 사랑하는 사람이지.
다음 경기 때 벤치에 앉아서 A매치 건너뛸 수 있는 좋은 구실이 됐으면 좋겠다.
망할 A매치는 소니뿐 아니라 모든 선수들에게 큰 손해라니까. 무의미한 부상을 당하고 전술은 뒤죽박죽이 되고 부상 가능성도 높아지고 하튼 안 좋아.
우리가 뭘 했다고 이런 헌신적인 선수를 영입할 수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고마운 일이야. 그 골은 너무 간절히 필요했던 거지. 이제 푹 쉬었으면 좋겠다.
손흥민의 골은 정말 놀라운 장면이었어. 오늘 경기와 아스널전 골들은 손흥민이 넣을 거라고 예상하지 못한 장면이었거든. 그 어느 때보다 손흥민이 더 사랑스러워.
그 tap-in은 너무 좋았어. 그의 예측과 움직임은 대단했고 그 위치에서 그의 빠른 결단력과 테크닉은 완벽하니까. 이게 우리 전술이기도 하고 콘테 감독 시절에는 그 위치에 들어가지도 못했지.
루튼전은 백 퍼센트 쉬어야 해.
그럼 우린 못 이길 수도 있다는 거네. 그가 빠지니까 우리 공격이 얼마나 끔찍해지는지 봤잖아.
손흥민 없다고 루턴도 못 이기는 팀이라면 더 심각한 문제인 거야.
모든 선수가 백 퍼센트 컨디션이 될 수는 없겠지만 손흥민과 메디슨의 부상을 잘 관리해줬으면 좋겠어. 이 두 명이 없으면 우리는 다른 팀이나 다름없으니.
경기 중 히샬에게 화이팅을 불어넣는 장면입니다.
역시 멋진 캡틴.
우리 모두는 그가 캡틴이 되기에 부족하다고 했지, 멍청이들.
우린 아니야. 너만 그리 생각했나 보지.
아시아인이 캡틴이라니 믿기 어려워. 난 호이비에르가 될 거라고 생각했었어.
아름다워. 이렇게 훌륭한 휴먼이 경기장에서 우리를 이끌고 있는 선수라는 게 행운이야.
소니 히샬한테 뭐라 했을까? 크크. 소니한테 좀 놀랐어. 그가 열정적이라는 건 알았지만 이건 차원이 달라. 그의 내면에 잠재되어 있던 무언가가 폭발한 것 같아.
그가 떠난다면 동상이라도 세워야 해. 우리와 팀원들을 위해 피를 흘린 선수야. 햄스트링이 찢어진 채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기도 했고 오늘도 몸이 성치 않은 상태에서 사십 야드를 전력 질주하는 모습을 보면서 내 마음속 그의 레전드 플레이를 추가했어.
지금 우리 팀의 단결력은 내가 삼십팔 년 동안 본 것 중 최고야. 정말 특별하고 놀라운 일이며 짧은 기간 동안 엔제가 해낸 일이 놀라워. 모든 팬들과 언론, 허접한 전문가들이 우리를 조롱하고 미워하고 있지만 우리 팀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해 보였고 팬들도 이보다 더 흥분한 적이 없지. 우리는 열나 대단한 게 맞고 게리 네빌도 엿먹으라 그래.
다음은 이건 기자님 인터뷰에 대한 반응입니다. 내용 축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유럽에서 이백 호 골에 대해서 이 정도로 시간이 많이 지났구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고요. 너무 감사하죠. 사실 이런 기회를 받은 것조차 제가 지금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것, 또 분데스리가에서 뛰는 것, 또 국가대표팀으로 뛰는 것조차 저한테는 꿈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주어진 상황을 만들어준 사람들 모두에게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축구 선수 이전에 또 한 명의 사람으로서 이 정도의 사랑을 정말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항상 어떻게 제가 이것을 되돌려드려야 되나, 어떤 즐거움을 제가 축구 팬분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드릴 수 있을까를 항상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이런 기록도 이런 많은 골들을 넣을 수 있어서 너무나도 특별하고 앞으로도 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것, 대한민국 선수라는 것을 위상을 더 높게 올릴 수 있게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육십구 분만 뛰었던 건 사실 감독님께서도 저희 스타일을 좀 아시는 것 같아요. 제가 분명히 안 뛰겠다고 말 안 할 것도 알고 또 이 팀에 대해서 얼마나 특별하게 생각하는지 감독님이 아시는 것 같아요. 감독님께서 교체를 결정하셨고요. 사실 경기를 뛰다 보면 이렇게 일찍 나오는 것 자체가 아쉬울 때가 있어요. 하지만 분명히 팀을 위해서는 저 대신 다른 선수들이 들어가서 리프레시하고 경기를 바꿀 수 있을 상황을 분명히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솔로몬 선수가 들어가서 임팩트 있는 경기를 했다라고 생각해요. 감독님께서 분명히 생각이 있으셨고 또 직접적으로 보셨기 때문에 감독님께서 그런 결정하셨고 따랐습니다.
이 젠장할 남자는 주장으로서 갖춰야 할 모든 걸 가졌어. 매 경기마다 옳은 말만 하고 이기적인 생각으로 팀에 피해를 준 적이 없지.
감독이 칭찬을 많이 받는 자리는 아니지만 엔제가 선수들을 얼마나 잘 돌보는지 너무 좋아. 선수들이 피로에 지치는 것은 누구에게도 좋은 일이 아니며 엔제가 의료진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선수들의 장기적인 폼을 고려하는 걸 보면 정말 기뻐. 선수들이 우릴 위해 열심히 뛰지만 그 선수들을 보호도 해야 한다는 거지. 선수들은 우리의 자산이며 과로와 부상은 적에게 도움을 줄 뿐이야.
소니는 미친 레전드야.
선수로서 얼마나 더 남았는지 모르겠다고 자꾸 언급하는 게 슬프다.
제발 은퇴는 그만 얘기해줘, 소니. 그건 감당할 수 없다고.
최근 여섯 경기 리버풀전 소니의 기록입니다. 이십 이십일 시즌 두 번째 경기 빼고는 계속해서 득점을 기록하고 있네요.
우리의 이 선수는 정열의 빨간색이 너무 싫은가 봐.
도르트문트, 아니 클롭 킬러지.
그래서 클롭이 항상 소니를 원했던 것일지도 모르지. 친구는 가까이 두고 적은 더 가까이 두라.
경기 끝나고 클롭이 소니에게 인사하지 않은 건 이번이 처음이야. 아마 열 좀 받았을 테니 이해할 만하지.
알람 설정하시면 더 빠르게 해외 반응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